이건 뭐야? 키 1번, 2번.
홈파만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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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읔.
체스? 체스 하는 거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말 들려요?
네, 들립니다. 이거 체스예요? 뭐예요? 반갑습니다.
저도 잘 모르겠어요.
술.
방금 깔아가지고.
치즈 아니야?
베이스인 줄 알았는데 엑스맨이었던 거임.
치즈? Cheese and cracker? 술 마시는 것 같은데.
먹는 건가?
아, 체스야, 체스.
어? 체스다. 이거 되나?
1번은 체스.
어?
2번은 크래커가 아니고 이건 뭐야 이거? 아, 알까기인가?
이거 뭐죠? 이거 알까기가? 알까기 같은데요?
알까기 아니어도 알까기로 합시다. 대결 go.
오케이. 선하세요. 검은색이시니까.
가자.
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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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잔. 아, 잔이 떨어진다. 아.
알까기로 해. 이거 안 집어져 이거. 아, 이거 오셀로야?
아니, 저기. <laughs> 알까기인데, 이걸 지워서 어떡합니까?
아, 실패. 님 차례, 님 차례. <laughs> 아, 까발라 했는데. 알 까세요.
잠깐만요.
<laughs> 알을 줘버렸어. 알을 까야 되는데. 오, 저 각도 나오는 거 보소? <laughs> 파워가 안 되는데? <laughs> 이거 알 깔라 그러는데 파워가 안 돼.
아싸! 아, 네, 선 넘기겠습니다. 네.
<laughs> 하신 거예요?
한번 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laughs>
<laughs>
아, 이거 힘드네, 이거.
이거 알까기로 하면 안 돼. 아이, 치워, 씨. 다 치워. 이거 먼저 땅바닥에 떨어뜨린 사람이 승리합시다. 자기 거 다 떨어뜨린 사람.
땅바닥에 떨어뜨리는 거요?
예, 다 떨어뜨린 사람. 없게 하는 사람이 승리하는 걸로.
아, 상대편 거가 아니라 자기 거요?
오셀로 모르잖아. 아, 상대편 거 떨어뜨린 사람 거 하자. 그래, 그렇게 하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아, 저기요, 팔.
네. 팔 뭐야? 됐다, 됐다. 왕거리 걸렸어. 오케이. 하나 떨어뜨렸고.
아, <laughs> 진짜.
<laughs> 내가 못하시네.
아, 아.
<laughs>
이거 엄청 어렵네, 게임이. 아.
오, 꺼지시고.
와.
꺼지시고.
아니, 어디.
방어를 하시네. 아, 여기 왼손도 있지롱. 왼손도 있습니다.
아니, 저기요, 잠깐.
오케이. 오른손으로 바꾸기.
세 개밖에 안 남았네.
아, 되게 못하시네, 게임. 아, 비키세요. 짜, 뭐야.
아, 그럴 수 없죠. 이거, 아, 그럴 수 없죠.
막는 거야? <laughs> 방어력이 대단한데?
아, 따라.
이거 틈이 없어.
와.
여기로 갈까? 오른쪽으로 가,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갈까? 중앙으로 갈까? 어? <laughs>
풍령 여기서 달달한 냄새나.
지금이다! 지금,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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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막어, 막. 손으로 막어.
나,
나도 막아야겠다.
<laughs> 그것도 막으시, 왜, 뭐 에너지 쏘세요? <laughs>
무한 도전!
가 아니군요. 후덜덜.
저기 있다. 틈이다. 아이씨. 잠깐만. 이거 지금 이렇게 해가지고 됐다. 샷!
투명 폭탄 잘못 눌러서 터트리는 트롤링에 먹던 콜라
샷!
이걸 어떻게 미루셨다 이거 도대체?
모니터에 숨어서 그거 갖고 왔어요. 하.
후! 후! 짜! 야!
고인물이 뉴비 괴롭히네 이런 노잼 게임.
이렇게 줄 수 없습니다. 막아야 돼! 막아야 돼! 막아야 돼!
야, 비켜. 아, 이 녀석 이거 수비만 해.
막아야 돼!
아, 공격을 하세요. 수비만 하지 말고.
막아야 돼!
짜!
<laughs> 막아야 돼! 아,
따다다. 여기를 딱 막고 여기로! <laughs> 쏙!
아,
아싸! <laughs> 떨어졌고요.
아,
소개팅 한다고? <laughs> 사랑싸움 같아? 헛! 화! 화! 후!
꽁냥꽁냥.
달달해. <laughs> 야!
조금씩 밀린다. 조금씩 밀린다.
아르륵 아르륵.
아, 저기, 아, 아니,
<laughs> 떨어뜨려 버릴 거요. 님 쪽에 떨어졌어요. 님 그쪽에.
어?
<laughs>
아니? 하나 나왔어요. 하나 나왔다.
여기 하나 남았어. 이거
이거 남거로 치는 겁니까?
비켜.
아, 그럴 수 없죠. 아니, 아무래도.
<laughs>
<laughs>
이거 어떡하지? 혈도 찌를 수 있다며. 다 잡았다.
아, 이걸 어떻게 잡아요, 이거를.
손 잡어. 여기 손 잡어.
되나?
오케이. 안 움직이지? <laughs>
이거 들고 있으면 되는 거 아닌가? 생각해보니까. 그러네.
못 들게, 못 들게. 아! 꺼지라고 좀! 짜! 안 돼. 못 들게 해야 돼. 드는 순간 끝나. 자.
됐어. 편.
지금이다! 핫! 손으로 막는.
아, 왜 이래, 이거.
지금! 아! 네! 네! 못 잡게! 못 잡게!
아, 이거 왜 이래, 이거 자꾸, 왜 자꾸 머리가 시점이 바뀌어.
안 돼! 밀어야 돼!
아, 죽어! 제발 죽으라고!
안 돼!
됐다! 죽었다!
<laughs> 안 돼!
아, 됐다. <laughs> 아, 됐다.
아! 잡았다! 아! 저거 잡아, 저거. 야!
<laughs>
<laughs> 이거 뭐 하는 거야 도대체?
좋았어.
아이씨, 이거 어떻게 뺐지? 안 돼, 안 돼. 이거 하나 방어하고 내 거 노리는 거 무서워?
됐다.
이거 어떻게 뺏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으랴! 으랴!
너의 바람위에 체크메이트.
<laughs> 자, 침착해. 아, 이거 잡아야 돼.
으랴!
저분 마지막 하나 있는 위치가 좀 거시기한데 저것도 치워주실 건가요?
됐다. 잡았다. 잡았어. <laughs> 안 움직이시죠?
왜 빨간색
<laughs> 네, 노셈.
아니, 그랬어.
자, 이게 나와라.
됐다, 맞았다.
잡았다. 이게 손에 힘도 안.
손이 현날을 하시네, 이분.
이거 안 되겠다. 아, 이거밖에 없어. 지독한 놈. 이걸 이렇게 하고
딱.
됐다.
두 개, 두 개.
이걸로 찔러야 돼.
좋았어.
갸륵갸륵.
이걸로 찔러야 돼.
본인 기지를 보셔야 할 것 같은데. <laughs> 본인 남은 숫자를 보셔야 할 것 같은데, 슬슬.
뭐야? 세 개밖에 없네. 반칙, 반칙!
아니, 어디? 저리 가시죠.
바닥에 놔야 됩니다. 반칙이에요, 반칙. 이거 안 돼. 그렇게 하면 어떻게 뺏어? 반칙이라고! <laughs>
지금이다! 지금이다!
안 되겠다. 내 거 잡아야겠다.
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나도 내 거 잡아야지.
그래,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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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응?
<laughs> 이거,
됐고요. 음? 이렇게 올려버리고요. 하나 더.
이거 어떡하지?
<laughs>
됐다. 뭐야, 이거. 하나 늘어났어.
하나 떨어졌어. 둘 다 떨어졌다.
됐다, 됐다. 자, 이제 어떡하실 겁니까?
<laughs> 이제 어떡하지?
이거 핸드 시뮬레이터가 아니라 연애 시뮬레이터였어.
서로 하나씩 남은 상황입니다, 지금. 어떡하실 겁니까?
<laughs> 이런 젠장. 1대1 서로 땅바닥에 놓고 합시다. 어때요?
아, 1대1 알까기? 1대1 알까기?
1대1로.
먼저 미는 사람이 이기는 걸로?
오케이, 알까기로 해, 알까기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눈꼴 시려 못 보겠다.
됐다, 놔뒀어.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이거 왜 이래요?
야! 야! 아!
아, 야, 아, 진짜.
이겼다! 나가세요.
와, 아, <laughs> 재밌었습니다.
상대도 안 되네요. 예, 재밌었습니다.
아, 수고하세요.
질투나서 못 보겠다고? 이거는 내가 깨버렸고요. 예, chess and cracker, checker.